안녕하세요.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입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는 바로 샤가스병입니다. 이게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어우, 잠자는 동안 키스하는 벌레 때문에 치명적인 병에 걸릴 수 있다. 좀 충격적이더라고요. 심지어 침묵의 살인자라는 별명까지 붙었다고 하고요.
네, 맞습니다. 샤가스병, 아마 많은 분들께는 좀 생소한 이름일 텐데요. 이게 주로 중남미 지역의 풍토병으로 알려져 있었는데 최근 미국 본토, 그것도 여러 주에서 감염 사례가 확인됐어요. 그래서 현지 보건당국이 이례적으로 경고하고 나섰다는 점, 이 부분이 이제 주목할 만한 거죠. 보내주신 자료들이 바로 이 부분을 다루고 있고요.
그렇죠. 저도 그게 좀 의아했어요. 남미 풍토병이 어떻게 미국에서 발견되는 건지, 오늘 이 샤가스병의 정체가 대체 뭔지, 또 왜 갑자기 미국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이 소식이 우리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자료들을 바탕으로 한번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단순히 그냥 남의 나라 얘기로 넘길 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좋습니다. 우선 샤가스병이 구체적으로 어떤 병인지부터 좀 명확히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요. 자료에 나온 대로 샤가스병은 트리파노소마 크루지라는 기생충, 이 기생충에 감염돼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기생충 감염이요? 아, 근데 아까 말씀하신 그 키스하는 벌레는 뭔가요? 이름이 되게 로맨틱한데요?
허허, 그렇죠. 그 벌레가 바로 이 기생충을 옮기는 주된 매개체입니다. 자료에는 kissing bug라고 나오는데 우리말로는 흡혈 노린재의 일종이에요. 야행성이라 주로 밤에 사람들이 이렇게 잠든 사이 활동을 하죠. 근데 왜 kissing이냐면 주로 얼굴 주변, 뭐 입술이나 눈꺼풀처럼 좀 부드럽고 혈관이 가까운 부위를 물기 때문에 그런 이름이 붙었습니다. 이름과는 좀 반대죠. 위험한 존재예요.
아, 그럼 모기처럼 그냥 물리면 바로 감염되는 건가요? 아니면 방식이 좀 다른가요?
그게 좀 뭐랄까 더 기분 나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자료를 보면 단순히 벌레에 물리는 것만으로는 감염이 안 돼요. kissing bug가 사람 피를 빨아먹고 나서 그 물린 자리에다가 배설을 합니다.
네. 배설물이요?
네, 샤가스병 기생충은 바로 이 배설물 안에 많이 들어있거든요.
허, 그럼 그게 어떻게 몸 안으로 들어가죠?
근데 사람이 이제 무의식 중에 물린 데가 가려우니까 긁거나 문지르잖아요. 그때 그 벌레 배설물에 있던 기생충이 물린 상처나 아니면 눈, 코, 입의 점막 같은 데로 침투하는 겁니다. 그렇게 감염이 되는 거죠.
와, 듣기만 해도 진짜 찝찝하네요. 벌레가 피 빨고 그 자리에 남긴 배설물로 감염된다니. 혹시 이 벌레 말고 다른 감염 경로도 있나요?
네, 자료에 보면 다른 경로도 있습니다. 흔하진 않지만요. 감염된 엄마에게서 태아로 전파되는 그 수직 감염이 가능하고요. 또 기생충에 오염된 혈액을 수혈받거나 감염된 기증자의 장기 이식을 통해서도 감염될 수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오염된 음식물, 예를 들어서 뭐 kissing bug 배설물이 섞인 과일 주스 같은 거요. 그걸 먹고 감염된 사례도 보고된 바가 있어요.
수혈, 장기이식, 음식물 섭취, 생각보다 경로가 꽤 다양하군요.
그럼 이 기생충에 감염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 건가요? 바로 알 수 있나요?
그러니까 급성기에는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감염되고 나서 잠복기는 보통 한 1주에서 2주 정도로 보고요. 그 뒤에 이제 급성기 증상이 나타난다면 벌레 물린 자리가 좀 빨갛게 심하게 붓거나 아니면 한쪽 또는 양쪽 눈꺼풀이 뭐랄까 꼭 심하게 맞은 것처럼 붓는 증상이 있어요. 그걸 로마니아 징후라고 하는데요. 이게 좀 특징적인 증상입니다. 그 외에 뭐 발열이나 피로감, 몸살 기운, 림프절 부종 같은 일반적인 증상이 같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눈꺼풀이 붓는 건 좀 특이하네요. 그런 눈에 띄는 증상이 나타나면 그래도 병원에 가볼 텐데 왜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는 걸까요? 증상이 심하지 않은 건가요?
그게 바로 이 병의 가장 좀 교활하고 위험한 지점이에요. 자료에서도 강조하고 있듯이 로마니아 징후처럼 눈에 띄는 급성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는 전체 감염자의 약 20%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해요.
20%요. 그럼 나머지 80%는요? 증상이 없는 건가요?
네, 나머지 80% 대다수는 아예 아무런 증상을 못 느끼거나 아니면 증상이 있더라도 뭐 열이 살짝 나거나 몸이 좀 뻐근한 정도, 아주 가벼운 증상만 겪고 그냥 지나가는 거죠. 뭐 감기 몸살인가 보다 아니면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기 딱 좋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샤가스병에 감염됐다는 사실 자체를 전혀 모르는 겁니다. 이렇게 조용히 아무 신호 없이 병이 시작되고 진행되니까 침묵의 살인자라는 무서운 별명이 붙은 거죠.
아, 증상이 없거나 너무 미미해서 감염 사실조차 모른다니. 이거 진짜 방심할 수밖에 없겠는데요. 근데 애초에 이게 남미 풍토병이라고 하셨잖아요. 그 지역병이 어떻게 미국까지 퍼져서 문제가 되는 건지 전 이 부분이 제일 궁금해요.
네, 바로 그 점이 현재 미국 보건당국이나 전문가들이 주목하고 또 경고하는 이유입니다. 보내주신 자료에 따르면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CDC죠. CDC는 샤가스병을 일으키는 그 kissing bug가 미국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이미 살고 있다. 그리고 샤가스병 감염 사례가 최소 8개 주 이상에서 확인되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요. 이게 단순히 남미에서 온 여행객이나 이민자에게서 발견되는 걸 넘어서서요. 미국 본토 내에서, 그러니까 미국에 사는 사람이 미국의 kissing bug에 물려서 감염된 토착 감염 사례가 확인되고 있다는 점이에요.
토착 감염이요. 그 말은 이제 샤가스병이 더 이상 남미만의 문제가 아니라 미국 안에서도 자체적으로 발생하고 퍼질 수 있는 병. 그러니까 미국 내 풍토병이 되어가고 있다는 뜻으로 봐야 하나요?
정확합니다. CDC는 바로 그런 관점에서 접근하고 있어요. 샤가스병을 더는 해외 유입 질병으로만 볼 게 아니라 미국 내 토착 질환으로 간주하고 대응해야 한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는 거죠.
이건 뭐 방역이나 의료 시스템 차원에서도 중요한 인식의 전환을 요구하는 거고요.
이야, 상황이 생각보다 훨씬 심각하게 느껴지는데요. 그럼 미국 내 감염자 규모는 어느 정도로 보고 있나요?
자료에 인용된 플로리다대 의대의 노먼 비티 교수 추정에 따르면요. 현재 미국 내 샤가스병 감염자가 약 30만 명에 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30만 명이요?
네. 근데 비티 교수는 이 숫자가 실제보다 좀 적을 수도 있다고 봐요. 과소평가됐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아직 미국 전역에 걸쳐서 체계적인 감염 실태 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진단되지 않은 감염자가 훨씬 더 많을 수 있다는 겁니다. 주로 캘리포니아, 애리조나, 텍사스, 루이지애나, 플로리다 이런 남부 지역에서 환자 발생 보고가 많다고 하고요.
30만 명 추정이라 결코 적은 숫자가 아닌데 실제로는 더 클 수도 있다니. 아, 치료는 가능한가요? 이 병에 걸리면 어떻게 돼요?
네, 치료제가 있기는 합니다. 현재 미국 FDA에서 승인된 약물로는 벤즈니다졸하고 니푸르티목스 이 두 가지 항기생충제가 있어요. 감염 초기에, 그러니까 급성기나 감염된 지 얼마 안 된 시점에 먹으면 기생충을 없애는 데 효과가 꽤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치료 성공률이 더 높다고 하고요. 근데 좀 안타깝게도 예방 백신은 아직 개발되지 않았습니다.
아, 백신이 없다니 아쉽네요. 근데 치료제가 있긴 하지만 아까 얘기 나눴듯이 감염된 사람 상당수가 감염 사실조차 모르고 지나간다는 게 문제잖아요. 그럼 치료 시기를 놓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만성기로 진행된다고 하셨는데 그건 어떤 상태죠?
네, 그 부분이 샤가스병의 가장 무서운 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어요. 급성기가 지나면 특별한 증상이 없는 잠복기를 거쳐서 만성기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이 만성기는 수년, 길게는 수십 년 동안 지속될 수도 있고요. 이 기간 동안 몸 안에 남아있는 그 트리파노소마 크루즈 기생충이 서서히 심장 근육이나 소화기관의 신경세포 같은 것을 공격하면서 손상을 입히는 거죠.
수십 년 동안이나요? 아무 증상도 없이 진행되다가 갑자기 심각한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자료에 따르면 만성기 환자의 약 30% 정도에서 심각한 합병증이 발생하는데요. 가장 흔하고 또 치명적인 게 바로 심장 문제입니다. 기생충이 심장 근육세포 안에서 막 증식하면서 만성적인 염증을 일으켜요. 그래서 심장 근육이 손상되고 딱딱해지면서 심장이 비정상적으로 커지거나 심장 비대, 아니면 심장 기능 자체가 약해져서 피를 제대로 못 보내는 심부전 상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또 심장의 전기 신호 체계에도 이상을 일으켜서 치명적인 부정맥을 유발하기도 하고요.
와, 듣기만 해도 심각하네요. 아까 소화기관 문제도 잠깐 말씀하셨는데 그건 어떤가요?
네, 일부 환자에서는 식도나 대장의 운동 기능에 관련된 신경세포가 파괴돼서요. 음식을 삼키기 어렵게 되거나 거대 식도증, 아니면 아주 심각한 변비, 거대 결장증을 겪는 이런 소화기계 합병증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근데 더 무서운 건 이런 심장이나 소화기계의 심각한 문제가 감염되고 나서 10년, 20년, 심지어 30년 이상 지난 뒤에야 처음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오랫동안 몸속에 숨어있는 약간 시한폭탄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죠.
30년 뒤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니 침묵의 살인자라는 별명이 진짜 와닿네요. 특히 면역력이 약한 분들한테는 더 위험하겠어요?
맞습니다. 건강한 성인은 만성기에도 별 문제 없이 지내는 경우도 있지만 면역 체계가 약한 어린이나 노인분들 또는 다른 병을 앓고 있거나 면역 억제 치료를 받는 분들, 이런 경우에는 감염이 더 심각하게 진행돼서 심부전이나 뇌수막염 같은 걸로 사망에 이를 수도 있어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자료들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위험하고 감염자도 적지 않은 병인데 왜 미국 내에서는 제대로 알려지지 않은 걸까요? 아까 비티 교수가 지적한 것처럼 의사들조차 잘 모른다는 게 좀 이상한데요.
그 부분은 여러 요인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 우선 샤가스병은 전통적으로 좀 가난한 사람들의 질병으로 여겨져 왔어요. 중남미의 시골 지역, 좀 열악한 주거 환경에 사는 분들이 주로 감염됐기 때문에 선진국인 미국 의료계에서는 크게 주목을 못 받았을 수 있죠. 또 증상이 없거나 너무 일반적인 경우가 많아서 다른 병으로 오인하기 쉽고 수십 년 잠복기를 가질 수 있다는 점도 진단을 어렵게 만들고요. 비티 교수의 지적처럼 많은 미국 의사들이 샤가스병이 자기 나라 안에서도 생길 수 있다는 사실 자체를 교육받지 못했거나 그냥 간과하고 있어서요. 환자가 관련 증상을 얘기해도 샤가스병을 아예 의심 목록에 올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이건 조기 진단이나 치료 기회를 놓치게 만드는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죠.
아, 의료 시스템의 인식 부족이랑 질병 자체의 특성이 맞물려서 진단이나 관리가 어렵다는 거군요. 듣다 보니까 이게 정말 남의 일 같지가 않다는 생각이 드네요. 요즘은 뭐 해외여행도 자유롭고 물류 이동도 워낙 활발하잖아요. 게다가 기후변화 때문에 예전에는 특정 지역에만 살던 곤충이나 병원체가 새로운 지역으로 퍼지는 사례도 점점 늘고 있고요. 이 샤가스병 소식, 우리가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좀 어떤 점을 생각해 봐야 할까요? 당장 우리나라와는 거리가 먼 얘기 같지만 혹시 모를 가능성에 대해서 궁금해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비티 교수가 샤가스병을 미국에서 잊힌 열대병이라고 표현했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잘 모르거나 별 관심 갖지 않는 사이에도 새로운 건강 위협은 얼마든지 우리 곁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특히 샤가스병처럼 증상이 애매하거나 잠복기가 아주 긴 감염병은 더 그렇죠. 물론 당장 우리나라에서 샤가스병이 크게 문제되는 상황은 아닙니다. 하지만 국제교류가 빈번하고 우리나라도 기후변화 영향권에서 자유롭지 않은 만큼 이런 신종 또는 재출현 감염병 동향에 대해서는 지속적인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샤가스병 사례는 특정 지역 풍토병으로 여겨졌던 질병이 환경 변화나 사회 경제적 요인, 인간 활동 증가 같은 복합적인 이유로 어떻게 새로운 지역에서 문제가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생생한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혹시 모를 위험에 대비해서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은 뭐가 있을까요? 자료에서 전문가들이 강조하는 예방 조치 같은 것들이 있나요?
네, 전문가들은 역시 예방의 중요성을 강조하는데요. 샤가스병을 옮기는 kissing bug는 주로 숲이나 덤불 근처, 아니면 동물의 집, 개집이나 닭장 같은 곳 주변에요. 또 쌓아둔 장작더미나 돌무더기 아래, 혹은 진흙이나 짚으로 지은 집의 벽 틈새 같은 곳에 잘 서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일단 집 주변 환경을 좀 깨끗하게 관리하고 불필요하게 쌓아둔 나무나 쓰레기 더미를 제거하는 게 좋고요. 야외 활동할 때는 긴 옷을 입어서 피부 노출을 줄이고 곤충 기피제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집 주변 환경 관리 말고 집 안으로 벌레가 들어오는 걸 막는 것도 중요하겠네요.
맞습니다. kissing bug가 밤에 불빛에 이끌려서 집 안으로 들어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문이나 창문 틈새를 잘 막고 방충망이 있다면 찢어진 곳은 없는지 꼼꼼히 점검하고 보수하는 게 중요합니다. 잠잘 때는 가능하면 창문이나 문을 닫는 게 좋고요. 특히 kissing bug 서식 가능성이 있는 지역에서는 야외 취침은 피하는 게 안전합니다. 주거 환경이 좀 열악하다면 벽에 갈라진 틈을 메우는 등의 조치도 필요할 수 있고요. 필요한 경우에는 지역 보건당국이나 전문가와 상의해서 집 주변의 잔류성 살충제를 적절히 사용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는 예방책입니다.
결국 기본적인 위생관리란 주거 환경 개선, 그리고 벌레의 침입 경로를 차단하는 거, 이게 핵심이군요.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한 조치들인데 눈에 잘 안 보이는 위험일수록 이런 기본을 꾸준히 실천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이 샤가스병의 미국 내 확산 사례는 단순히 그냥 하나의 질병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환경과 건강의 관계, 그리고 국제보건 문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드는 것 같아요.
정확합니다. 이 사례는 우리에게 몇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지죠. 예를 들어 기후변화와 세계화 시대에 감염병의 지리적 경계라는 게 얼마나 의미가 있을까? 또 증상이 없거나 늦게 나타나는 질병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관리하고 예방할 수 있을까? 특정 지역이나 특정 계층에 집중되었던 소위 잊힌 질병들에 대해 우리는 과연 얼마나 관심을 기울여야 할까와 같은 질문들입니다.
샤가스병 이야기가 혹시 우리가 무관심 속에 놓치고 있을지 모를 또 다른 침묵의 위험들에 대해 한 번쯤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당장 내 눈앞에 보이지 않고 나와 직접적인 관련이 없어 보인다고 해서 안전하다고 단정할 수는 없을 테니까요.
네, 침묵의 살인자 샤가스병의 미국 내 확산이라는 어찌 보면 조금은 생소하고 좀 먼 나라 이야기처럼 들렸을 수 있는 이 주제를 함께 파헤쳐 봤습니다. Kissing bug라는 곤충부터 시작해서 트리파노소마, 크루지 기생충, 그리고 수십 년간 이어질 수 있는 그 침묵의 감염 과정까지 보내주신 자료들을 통해서 몰랐던 사실들을 참 많이 알게 됐네요.
네, 오늘 나눈 이야기가 단순히 정보를 얻는 것을 넘어서서요. 우리 주변의 건강 문제와 환경에 대해 좀 더 넓은 시각으로 바라보는 기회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이 내용들이 여러분의 생각 주머니를 채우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샤가스병 사례가 던지는 질문처럼 어쩌면 우리 사회가 오랫동안 잊고 지냈거나 혹은 애써 외면해온 문제는 없는지 한번 돌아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도 흥미로운 자료와 함께 더 깊은 탐구를 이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